편입 준비하시죠? 지금 이 시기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모집 요강 안 읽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한 부분만 정리해왔습니다. 먼저 서강대는 올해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작년과 동일하게 준비하시면 되고, 원서 접수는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십팔 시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필기시험은 일월 십일 토요일, 자연계는 열 시, 인문계는 십사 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한양대학교입니다. 여기는 올해 변화가 가장 큰 학교죠. 자연계는 기존 영수 육십 문항 백삼십 분에서 수학 이십오 문항 칠십 분으로 바뀌었고, 영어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인문계도 삼십오 문항 육십 분에서 사십 문항 칠십 분으로 변경됐어요. 만약 한양대 자연계를 준비하신다면 일 단계에서는 필기 백 퍼센트를 반영해요. 이 단계로 가면 필기 칠십 퍼센트, 서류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죠. 영어 과목이 없어진 만큼 이 단계에서 공인영어 성적을 제출해야 하는데 토익 기준 육백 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해요. 만약 한양대를 준비하신다면 편입 수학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꼭 수학 실력을 확보해야 하고 공인영어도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한양대 원서 접수 시작은 십이월 구일 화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십칠 시까지 진행해요. 필기시험은 일월 십일 토요일이며 인문계는 십육 시 삼십 분, 자연계는 십삼 시 삼십 분입니다. 서류 제출은 필기시험 이후 일월 십사일 화요일부터 일월 십육일 금요일 십칠 시까지입니다. 중앙대 역시 한양대와 동일하게 수학 한 과목만 보는 거 당연히 알고 있으시죠? 중앙대는 특이하게 성적 증명서를 제출할 때 백분위 환산 점수가 포함된 성적 증명서를 제출해야 해요. 그리고 학업 계획서도 제출해야 하죠. 만약 내 필기 점수가 조금 약하다 싶으면은 공인영어로 편입할 수 있는 학과도 있으니까 이 학과들을 준비해보는 것도 전략입니다. 중앙대 원서 접수는 십이월 구일 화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십칠 시까지 진행하고요. 필기시험은 일월 십일일, 인문계는 열 시, 자연계는 십삼 시 삼십 분 시작해요. 전공시험의 경우 시간이 상이하니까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서류 제출은 일 단계 합격자 발표 이후 일월 십육일 금요일부터 일월 십팔일 일요일 십육 시까지 제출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경희대학교는 큰 변화 없이 삼 단계 전형으로 작년과 동일해요. 일 단계 공인영어 성적, 이 단계 필답고사, 삼 단계 서류평가 흐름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인영어 반영 비율은 십 퍼센트, 필기점수 구십 퍼센트로 일 단계 합격자를 선정하며 오에서 십 배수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원서 접수는 십이월 팔일 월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일 수요일 십칠 시까지 접수하면 되고, 서류 제출은 십이월 팔일 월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십칠 시까지 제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필기시험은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일정이며 인문계는 아홉 시, 자연계는 십사 시 시험으로 시간이 나뉘어져 있어요. 그 다음으로 한국외대인데요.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작년 방식 그대로 준비하시면 되는데 지원 자격 이수학점이 변경되었어요. 기존 육십팔 학점에서 육십삼 학점으로 오 학점이 줄어들었는데요. 학점이 부족한 학생이 있다면 정말 좋은 소식이죠. 한국외대 원서 접수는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십칠 시까지 접수하시면 되시고, 서류 제출은 일월 십이일 월요일 열 시부터 일월 십육일 금요일 십칠 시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기시험은 일월 십팔일 일요일 열 시와 십사 시 일정인데, 다만 십사 시 시험은 서울 캠퍼스 인문계열만 해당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립대학교는 인문계는 영어, 자연계는 수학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시립대도 경희대와 똑같이 삼 단계 전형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죠. 일 단계 공인영어 성적, 이 단계 필답고사, 마지막 삼 단계는 성적 서류평가, 지피에이 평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 단계는 공인영어 성적 백 퍼센트 반영해 이십삼 배수 인원을 선발하는데요. 필기시험을 보려면 일 단계에 합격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공인영어 성적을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립대의 원서 접수와 공인영어 성적 제출 기간은 십이월 십일 수요일 열 시부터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십칠 시까지 접수하시면 되고요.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에 발표됩니다. 이후 필기시험은 일월 칠일 수요일에 보는데 아직 정확한 일정이 발표된 건 아니어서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류 제출은 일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일월 십육일 금요일 십팔 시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듯 내가 지원하려는 학교는 모집 요강을 필수로 읽어보고 지원하셔야 합니다. 진짜 성적은 되는데 실수로 지원 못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이제 원서 접수할 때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일월에서 십이월 모집 요강 발표 및 원서 접수, 십이월에서 일월 편입시험, 이월 합격 발표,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시험 공부, 원서 접수, 서류 준비 때문에 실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원서 접수 시즌만 되면 경쟁률 눈치 보다가 제출 못하는 학생이 꼭 한두 명씩은 나와요. 여러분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경쟁률이 궁금하면 일부 학교는 작년 경쟁률을 공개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다만 결혼 여부에 따라 매년 달라지니까 너무 맹신하지 말고 참고용으로만 보세요. 원서 접수 시 필요한 서류는 입학 원서, 성적증명서는 기본이고, 일부 학교는 백분위 환산 성적표를 요구하며 학업계획서를 제출하는 학교들도 있으니까 지원하려는 학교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증명서류입니다. 이 학년은 수료 예정증명서, 삼 학년 이상은 수료증명서, 재학자는 재학증명서, 중퇴자는 재적증명서, 졸업 예정자는 졸업 예정증명서, 졸업자는 졸업증명서를 준비하셔야 해요. 원서 접수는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하시면 되고, 찾기 어렵다면 학교 모집 요강 페이지에서 바로 들어가면 더 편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린 학교 외의 편입 모집 요강이 궁금하시다면 해커스편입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도 바로 접속할 수 있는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한 사항들 꼼꼼히 확인하시고 불상사 없이 원서 접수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